사진첩을 한번 공개해주세요.
아!
왜? 뭐 보면 안 되는 게 있나요?
기다려봐. 기다려봐. 내가 봐도 되는 거를 알려줄게.
<laughs> 뭐가 있길래? 오늘은 예주의 폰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.
응. 에이, 폰 소개? 무슨 폰 소개?
예주가 쓰는 폰이 어떤 폰인지, 그리고 안에 어떤 어플들을 깔고 있는지, 그리고 이제 케이스랑 배경화면 여러 가지가 있잖아. 그래서 한번 오늘은 예콩이의 폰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공개할 수 있나요? <laughs> 그러면은 자, 예콩이는 어떤 폰을 쓰고 있나요?
아이폰 12 미니요. 귀엽죠?
아이폰 12 미니는 아빠가 사용하던 거잖아, 그치? 그거를 이제 아빠가 깨끗이 사용을 해서 예콩이한테 물려준 핸드폰입니다.
<laughs>
근데 지금 그것도 엄청 좋은 폰이에요. 알고 있겠지만, 그쵸? 안 좋나요? 안 좋아요?
좋아요.
안 좋으면 얘기해.
좋아. 아!
키즈폰으로 바꿔줄 테니까.
아니야!
<laughs> 어떤 케이스를 쓰고 있나요?
코카 케이스죠, 당연히.
아, 코카 케이스는 이거 예콩이가 직접 만든 거잖아요.
내가 한 개 보여줄게. 너무 귀여운 게 짜잔, 포차코.
어? 배경화면. <laughs> 이거 어디서 났어? 포차코 배경화면은?
이거 누가 배경화면을 줬어요?
아, 친구가 줬나요?
네.
아, 카톡으로 받았어요?
그리고요, 되게 중요한 거를
뭐, 중요한 게 뭐야?
제가
아, 뭐야 이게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뭐야 이거? 아니, 뭐 죄다 게임밖에 없어 이거.
맞아요. 제 거 핸드폰은 유튜브가 없어서 게임밖에 없어요.
어? 아,
여기는 머지 스네이크, 여기는 무한의 계단이고요. 여기는 Look Dino,
어. <laughs>
디노고요. 이건 카트라이더 러시 플러스. 이거는 포켓몬고. 이거는 뭐라 해야 되지? 이거는 영어에서 모르겠고. <laughs> 이거는 폰케이스 꾸미기. 이거는 ASMR 컷. 이거는 뚱뚱해지는
어?
게임.
아,
그리고 이거는 포켓몬을 뭐라 해야 되지? 포켓몬, 아니 달리기는 아니고 포켓몬을 이런 거 에그 보이죠?
달리기인가요? 아, 그 먹는 건가 보네. 먹으면서 앞으로 전진하는 건가 보다.
먹어가지고 애들 이렇게 키우는 거고요. 그리고 이거는 스네이크를 먹어서 얘를 크기를 만드는데 너무 너무 징그러운 게 얘를 실수로 목만 먹잖아요? 진짜 목만 남아요.
<laughs> 아, 너무 잔인한 거 아닌가요? 저거 어떻게 다운을 받았지?
지워야 돼요, 이거.
그럼 지우세요 지금 여기서. 자, 이상한 거는 하지 맙시다. 다운도 받지 말고요.
지웠어요.
지웠네요. 네.
그리고 이거는 머리 쓰는 게임이고요. 이거는 천사랑 악마 둘 중에 골라서 계속 하는 거고요. 그리고 이거는 뭐라 해야 되지? 이거는 포켓몬 카드 같은 거, 뭐 이상한 카드를 다 키워갖고 그 다른 카드랑 싸우는 거예요.
아, 혹시 여기서 추천해줄 만한 세 가지 게임이 있나요? 한번 그거를 실행해서 한번 보여주는 게 어때요?
우선은 이것부터 보여주겠습니다.
카드 에볼루션이라는 게임인데,
카드 에어시안.
한번 그 게임을 한번 실행해보고 어떤 건지 한번 딱 볼게요. 그러면은 카드 뭐 카드 게임인가요?
이렇게 해서 카드를 딱 이렇게 달성시켜 키우는 게임이에요.
그 키우는 게임이구나. 카드 키우는 거 재밌나요 이거?
네, 엄청 이렇게 바뀌어요.
오,
이거 그리고 이렇게 하고 나서 상대편이랑 싸울 수도 있어요.
아.
눌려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얘가 맨 마지막에 웃긴 게 이렇게 날아가요.
<laughs> 요즘에 근데 보면은 이런 게임들이 참 많은 것 같긴 해.
다음 게임은 추천은 이거예요. 이것도 머리 쓰는 게임이면 하는데 해볼게요. 여기 눌러줘서 이렇게 하거든요.
아, 퀴즈 푸는 거 그런 거구나.
이거 되게 어려워요. 되게 어려워요. 어머.
어쨌든 <laughs> 뭐, 자, 어쨌든 머리 쓰는 게임.
<laughs> 자, 어쨌든 다른 걸로 할게요. 네, 머리 쓰는 게임이고요.
<laughs> 자, 그럼 두 개 설명했, 두 개를 추천해 줬잖아요.
어쨌든 네, 마지막 하나는 이거예요.
마지막 하나.
이거. 이게 뚱뚱해지는 게 너무 웃겨요.
어떤 게임이지 이게?
봐봐요. 이렇게 날씬하거든요. 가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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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뚱뚱해지면서 이렇게 뚱뚱해지면서 뚱뚱해지면서 뚱 뚱뚱 뚱뚱
아, 아까랑 그 카드 게임이랑 비슷하네. 게임 원리는. 오! 오! 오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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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이렇게 가가지고 아, 이기자 이기자 이렇게 이겼잖아요. 하면서 뽕.
아, 예주가 좋아하는 게임들이나 추천해주는 것들이 약간 다 비슷한 게임이긴 하네. 아까 그 머리 쓰는 게임 빼고 아까 이거 두 개는 좀 비슷한 것 같은데? 예콩이 핸드폰을 보면은 여기에 없는 어플이 있습니다. 뭐가 없나요? <laughs> <laughs>
엄마가 지웠어요.
유튜브는 그러니까 조금씩 봅시다. 너무 많이 보니까,
아니, 어차피 지웠잖아요.
그러니까 너무 많이 봐서 엄마한테 이제 제재를 당했습니다. 사진첩을 한번 공개해 주세요.
아!
왜? 뭐 보면 안 되는 게 있나요?
기다려봐. 기다려봐. 내가 봐도 되는 거를 알려줄게.
<laughs> 뭐가 있길래? 어?
짜잔!
<laughs>
<laughs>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.
근데 귀여운데?
야, 이상하게 찍은 사진 보여줄게. 뭐냐면 이거. 있어.
<laughs> 아니, 뭐야 이게.
<laughs> 그리고 이거요.
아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봐봐. 이게 뭐야? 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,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? 진격의 거인인가?
<laughs>
그거 공개해주세요. 카카오톡 프로필.
짜잔.
어? 뭐야, 휴지네?
맞아.
휴지에다가 뭐 이것저것 엄청 꾸며놨네?
맞아.
노래는 디토? 되게 귀엽게 꾸며놨네요.
곧 있으면 OMG로 바뀔 거야.
더 보여줄 건 없나요?
우선은 제가 무한의 계단을 한 번만 소개해볼게요.
무한의 계단?
무한의 계단 내가 몇까지 갔나?
잘하나요?
기다려봐. 나 무한의 계단 몇까지 갔나 볼게.
잘하면은 공개를 해보세요. 잘하면은. 아빠는 400까지 갑니다. 참고로.
<gasps> 아빠 400까지. 얘 봐봐. 안녕, 잘 봐. 응. 우와, 잘한다. 이 정도는 개인. 떨어진 거 봐봐. 아니, 안 떨어질 거야. 이길 거야? 응. 형아 거야? 아빠들랑 배틀 할래?
한번 붙어?
응.
예주 끝나면 아빠 줘봐.
응.
아빠 잘해. 어? 엄청 잘하는데? 몇 개다?
270. 270!
오, 270. 자, 시작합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시작.
넘어야 돼.
어?
나이스!
한 번만 더 기회를 주면 안 돼요?
51. 안 돼. 이게 줬잖아.
아, 오랜만에 하니까 잘 안 되네.
아빠, 그럼 나도 오랜만에 했거든?
<laughs> 아우, 역시 잘하네.
나 되게 오랜만에 했어.
<laughs>
예술이 하나 보자.
유라 언니도 있고 토니 오빠도 있네.
봐봐.
여기 배경화면들이 많다. 쿠로미 봐봐. 이거 이런 거 다 이거 친구들한테 받은 거야?
고정이. 응.
아, 역시 시나모롤 매니아네요.
보자고, 보자고.
왜 이렇게 많어? 아니, 뭐야?
아니야,
<laughs> 이건 뭐야? <laughs> 이거 언제 이렇게 찍은 거야?
이거 뚜지가 보내줬어.
이게 누구야? 아빠 이거 휴지인 줄 알았네? 휴지가 아니구나. 아, 뚜지랑 또 찍은 것도 있고.
좋아요.
아, 뚜아구나. <laughs>
까꿍.
이렇게 폰 소개는 이렇게 뭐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.
별거 없죠?
<laughs> 아, 별거 없긴 하네요. 근데 진짜 뭐 아이폰 12는 뭐 아시겠지만 카메라가 이렇게 두 개 달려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크기는 어른 손에 딱 이렇게 잡히는 크기고요. 예콩이한테도 딱 맞아요. 이게 떨어뜨린 적 있나요? 핸드폰?
응.
헉?
바닥에서 떨어뜨린 적 있는데 무사히 안 깨졌어.
아, 그래요.
뭐 안 깨졌잖아.
다행이다. 아, 여기 왜냐면 아빠가 왜 물어봤냐면은 여기 이렇게 기스 난 게 보여서 이쪽에. 왜 이렇게 기스가 나 있지 여기?
<laughs>
이쪽에? 그래서 한번 물어봤어요. 그래도 다행히 액정은 안 깨졌네. 액정 깨지면은 다시 키즈폰이야. 진짜야. 안 고쳐줄 거야.
안 돼. 아, 싫어. 다시 뒤집어 싫어.
예콩이 폰 소개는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